안녕하세요, 어린이 여러분. 즐거운 수학 공부 시간이에요. 오늘도 선생님이랑 열심히 수학 공부해봐요. 교과서 140쪽 볼게요. 교과서 파일은 더보기는 링크를 참고하세요. 자, 오늘의 공부할 문제 같이 한번 알아봅시다. 자료를 조사하여 막대 그래프로 나타내기. 지금까지는 표를 가지고 그렸는데요. 우리가 실제로 할 때는요, 표를 가지고 그리는 경우보다는 직접 조사해서 그려야 되는 경우들이 있겠죠? 여러분들 뭐 사회나 과학에서는 많이 쓰이고요. 국어 같은 데서 설문조사했을 때 결과 나타낼 때도 표나 그래프로 많이 나타내게 될 거예요. 이미 해본 사람도 있을 것 같고. 자, 그러면 우리가 요 과정 한번 차근차근 같이 한번 배워보도록 합시다. 주제에 맞는 자료를 수집 정리하여 막대 그래프로 나타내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배운 거 한번 다 해보는 겁니다. 자, 생각 열기. 어떤 공연을 하면 좋을까요? 우리 반 학생들의 재능을 조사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조사한 자료를 표와 그래프로 나타내보면 어떨까요? 아하, 공연 주제를 정해야 되나 보다. 어떤 상황일까? 마린의 반은 자기를 발전시키면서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기 위해 학교 행사에서 공연을 하기로 했습니다. 와, 멋지다. 여러분도 이런 멋진 목표를 가져보세요. 어떤 내용을 조사하면 좋을까요? 여기 뭐 한대요? 재능이죠? 재능? 재능을 조사한답니다. 어떤 재능이 있나 알아야 공연 주제를 정하겠죠. 그죠? 누구를 어떤 방법으로 조사하면 좋을까요? 마린의 반 학생들이 대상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대상은 마린의 반 학생이죠. 조사 방법은 뭐 하나하나 다 면담해보는 방법도 있고요. 무슨 재능이 있어요? 아니면 몇 가지 재능을 골라가지고 붙임딱지로 붙여봐도 되고요. 그죠? 네, 그래서 뭐 면담이나 아니면 뭐 설문조사 또는 뭐 벽에다가 붙임딱지 같은 거 직접 붙여보세요. 이렇게도 할 수 있고요. 그죠? 뭐 이런 등등의 방법이 있습니다. 자, 탐구하기 준비물 자 이용하는 거 귀찮다고 넘어가면 안 된다. 정확하게 그리는 연습을 하세요. 자료를 조사하여 막대 그래프로 나타내는 과정을 알아봅시다. 먼저 뭐가 정해져야 돼? 1번 주제 정하기. 자, 주제는 이겁니다. 마린의 반 학생들의 재능. 자료 수집하기. 자, 조사 항목. 조사 항목. 아, 얘네들이 정해서 조사하네요. 그죠? 역할극, 공연으로 할 수 있는 거. 춤, 춤추기, 무술, 네, 뭐 태권도, 합기도, 유도, 뭐 이런 건가 봐요. 노래 부르기, 악기 연주.
조사 대상 마린의 반 학생 25명, 조사 방법, 설문, 붙임딱지 붙이기, 조사 시기, 화요일 점심시간에. 자, 조사에서 나온 자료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역할극은요, 수량으로 정리를 좀 해볼까요? 4명, 춤추기 5명, 무술 3명, 노래 부르기 7명, 악기 연주 6명 이렇게 있네요. 오, 노래 부르는 사람이 많네요. 그쵸? 자, 그 다음 얘를요. 3번 자료 정리하기. 수집한 자료를 표로 정리합니다. 표의 제목은 뭐가 되겠어요? 재능별 학생 수가 되겠죠? 자, 그래서요, 윗줄에는 재능, 그 다음에 아랫줄에는 학생 수가 있습니다. 옆에 표 보고요, 채워볼게요. 역할극이 4명, 춤추기가 5명, 무술이 3명, 노래 부르기가 7명, 악기 연주가 6명, 합계가 25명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세요. 요렇게 둘이 해서 10, 이렇게 해서 10, 25 맞죠? 25명. 그 다음 표를 보고 막대 그래프로 나타냅니다. 자, 일단 가로 세로 먼저 정합니다. 가로에 재능이 들어갔고요. 그럼 세로는 학생 수죠. 단위 적어줍니다. 명. 자, 그 다음에 뭐를 해야 돼요? 예, 세로 눈금, 칸 필요한데요. 제일 많은 게 7명인데요. 자, 여기까지가 5칸이니까요. 6, 7, 8, 9. 예, 충분합니다. 여기가 5칸이면 되고요. 자, 그 다음 각 항목별로요. 역할극은 4명, 춤추기는 5명, 무술은 3명, 노래 부르기는 7명, 악기 연주는 6명입니다. 자, 자를 이용해서 완성해 보세요. 자, 요렇게 그렸으면 이제 제목 적어줘야죠. 재능별 학생수. 자, 요렇게 해서요. 그래프는 그려졌습니다. 자, 그러면 이걸 가지고 우리가 어떤 내용을 알아낼 수 있을지 한번 봅시다. 자, 제일 많은 학생들이 예, 하는 거는 뭐예요? 노래 부르기죠, 그죠? 자, 그래서 가장 많은 학생 수가 있는 재능은 노래 부르기이다. 그 다음에 수가 많은 순서대로 한번 정리해 볼게요. 많은 순서대로 노래 부르기, 그 다음에 악기 연주, 춤추기, 역할극, 무술이다. 뭐 이런 거 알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정리하기. 자료를 조사하여 막대 그래프로 나타내는 과정을 정리해 봅시다. 먼저 지금까지 했던 거예요. 일단 주제를 정했죠. 조사할 주제를 정합니다. 재능별 학생 수였고요. 자료 수집하기, 조사 항목, 어떤 항목을 넣을지, 뭐 직접 한 명 한 명 물어보는 것도 있겠지만 몇 가지 항목을 정해서 고르도록 할 수 있고요. 그죠? 어떤 경우, 뭐 좋아하는 계절이면 항목이 정해지죠. 봄, 여름, 가을, 겨울 이런 경우도 있을 수 있고요. 직접 정해야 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조사 대상, 누구를 대상으로 할 거냐, 우리 반이냐, 우리 학교냐, 뭐 아니면은 우리 학년이냐 이런 것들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고, 조사 방법, 설문으로 할 건가, 붙임 딱지를 붙일 건가, 아니면 한 명 한 명 물어볼 건가, 뭐 이런 거, 조사 시기 언제 할 거냐 이런 것들을 정해서요 계획을 세워줍니다. 그 다음에 자료 수집 계획에 따라 직접 자료를 수집해야겠죠. 수집합니다. 그리고요, 수집했으면 이 자료를 정리해야 됩니다. 수집한 자료를 표와 막대 그래프로 나타냅니다. 그리고요, 결과 해석하기. 막대 그래프를 보고 여러 가지 내용을 알아봅니다. 이런 걸 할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해서요, 이번 시간에는 자료 조사부터 막대 그래프로 나타내고 해석하기까지 공부를 해봤습니다. 이거는요, 수학에서도 하지만 여러분이 국어, 사회, 과학, 다른 과목에서도 얼마든지 활용이 되거든요. 많이 쓰이고요. 그러니까 요 과정들은 좀 잘 익혀서 직접 할 수 있도록 노력해 보고 다른 과목에서도 자유롭게 쓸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다음 시간 공부는 여러분들이 조사 주제를 정해서 직접 해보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따로 영상을 찍지는 않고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해보면 좋겠어요. 알겠죠? 재미있는 주제 가지고선 같이 그려보면 그 과정에서 공부하는 게 늘어날 수 있으니까 꼭 연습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까? 자, 그러면 수고 많았고요. 자, 이렇게 해서요, 이제 요번 단원도 공부가 끝이 났습니다. 다음 시간에는요, 문제 풀면서 우리가 잘 공부했는지 한번 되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 오늘도 공부하느라 수고 많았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